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그 저희 정비업소 가까운 곳에 스프링 부러진 거 보강하는 그 전문 업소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 일한 카센터라고 해가지고 그 예전에 제가 사장님으로 모시고 있던 그 사장님이신데, 거기는 그 대형차 위주 또 화물차 위주로 해가지고 스프링 부러진 그 낱장 같은 거 교환하는 거 예약을 하고 가시면은 언제든지 신속하게 빨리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전문점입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일한 카센터를 오늘 소개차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. 아, 여기는 그 이게 본래 두 번째 장만 나오는데 세 번째 장, 아, 저런 부분이 끊어지면은 안 나와서 통째로 아세이로 가는데, 여기 일한카는 그 스프링 이런 게 구미가 갖춰져 있어 가지고 어, 저런 거를 또 만들어 가지고 어, 한 장만 이렇게 적은 비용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안 나와. 응.
이게 시간이 요거 한쪽 하는데 딴 일 안 하면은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? 잠만 이상?
이십 분에 삼십 분.
이십 분에서 삼십 분. 아, 지금 예, 예림 여기 차도 일 톤 차, 일 점 이 톤 차들이 시간이 돈인데, 시간이 돈인데 이렇게 금방 작업을 하면은 아주 빠른 시일 내에 작업하면 아주 좋죠. 어, 저희 엄지카도 뭐 작업은 하는데 솔직히 이런 작업은 저희도 한가할 때 이런 식으로 하자고 손님하고 단단히 약속을 하고 이렇게 하는데, 에, 여기는 뭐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면은 일한카는 간단하게, 아, 신속하게 작업을 합니다. 아, 스프링 교환 아주 전문점입니다. 대한민국에서 제일 빨리 하고 제일 완성도가 높습니다. 이렇게 유볼트며 유볼트가 이렇게 종류별로 쫙 창고에 되어 있고, 여기 스프링 낱장도 이렇게 아주 종류별로 항상 준비되어 있으니까 스프링 부러진 거라든가 보강, 또 좌우 수평이 맞지 않는 차량, 여기 일한카에 오면은 여기 한 군데에서 아주 신속하게 에, 잘 처리될 수 있습니다.
저쪽 때.
이상으로 일한카에서 그 뒤에 판스프링 부러진 거 보강하는 영상을 찍었습니다. 여기 그 사장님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예약은 필수로 하시고, 예, 많이 이용 바랍니다. 예.